사회 사건 조사 과정에 네, 지금 강민지 씨 본인과 연루된 부분에서 연락드린 겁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강민지 씨께서는 네, 혹시 네, 경북 구미시에서 사신 적 있으십니까?
네.
네. 뭐 지금 근무 중이십니까?
아니,
뭐 전화 받기 불편하십니까?
말씀하세요.
네. 혹시 네, 그쪽에 사시면서 네, 경북 구미시 네, 진평동에 사시면서 혹시 김철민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clears throat> 네, 김철민요.
아니요.
네. 김철민이라는 네, 광주 출신이고요. 전라도 광주 출신이고요. 사십이 세 남성입니다.
안 들어봤다고요.
네네네. 그 일단 뭐 어떤 사건에 연루되었는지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안 들어봤는데 제- 제가 그 설명을 들어야 돼요.
네, 일단 네, 어떤 사건인지 알아야 할 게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사람은 모르는데요.
여보세요.
네.
네. 지금 네, 저희 측에서 네, 김철민에 의한 금융사기단 열두 명을 검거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보세요.
네.
네, 그런데 네, 검거하는 당시 현장에서 네, 대량의 현금카드 그리고 대포통장을 압수하면서 강민지 씨 본인 명의로 된 네, 농협은행 계좌하고 하나은행 계좌가 네, 불법자를 통해서 약 삼십 일 동안 대포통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네, 저희가 압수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네?
어, 계속하세요.
네, 지금 뭐 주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자다 깼는데요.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하세요.
아, 계속 주무시라고요.
계속하시라고요.
네. 자, 다음에 자고 일어나시면 네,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니요, 지금 하세요.
편안히 주무시고요.
지금 하세요.
네, 강민지 씨는 네, 팔십사 년생 맞으시죠?
네.
네. 그러니까 네, 본인께서 네, 자고 깨어나시면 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하시라고요.
아, 괜찮습니다. 예. 먼저 편히 주무셔야 제가 또 전화하죠.
지금 하세요.
아, 주무시고 일어나면 전화한다니까요.
자다 깼다고요. 지금 하세요.
아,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화 안 냈어요. 말을 쉬게 했을 뿐이에요.
네?
말을 쉬게 했을 뿐이라고요.
아, 말을 세게 했을 뿐이라고요.
네.
네. 알았어요. 그럼 주무세요. 주무시고 나서 네, 다시 연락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하시라고요. 자다 깼다고요. 다 잤다고요.
한참 더 주무시라고요.
아니, 안 잘 거라고요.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네, 그냥 주무세요. 네. 주무시고, 너무 많이 주무시고.
말씀 계속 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네, 너무 급한 사건이 아니라, 네. <laughs> 아, 네, 그런데, 뭐, 오늘 근무 안 하시고, 뭐, 집에서 낮잠 자고 있었어요?
야간반인데요.
네?
야간반이라고요.
아, 네네. 아, 그러시면, 네, 죄송합니다. 또, 자는 거 깨워가지고.
아니, 내 거 통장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아니, 그, 그, 거짓말입니다.
왜 거짓말해요?
그냥, 그냥 민지 씨가 보고 싶어서라 했을 뿐. 알았습니다. 계속 낮잠 주무시고요. 여보세요?
나한테 전화하지 마요. 아저씨 말투, 말투,
뭐, 아저씨는 알았어요. 한 살 어린데네. 내가 한 살 어린데, 어린데나 뭐. <clears throat>
뭐 나보다 한 살 어리다고요?
네.
말투 너무 이상해.
저 팔십오 년생이에요. 팔십오 년생.
팔십오 년, 팔십오 년생인데 왜 이런 일 해요?
네? 아, 먹고 살아야죠.
어? 예,
왜 소리 지르고 그러세요?
소리 안 질렀어요. 하품했어요.
그래도 하품하신 거예요?
네.
네. 알았어요. 다시는 네, 민지 씨한테 전화 안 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네, 하도 아까 민지 씨, 네, 금방 네, 일어났을 때 목소리 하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앞으로 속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하도 민지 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다른 걸 깨워 죄송합니다.
예.
네, 네.
네.